대박 주식을 찾는 법은 다양한 전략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 조사와 분석을 통해 주식시장의 동향을 파악해야 합니다. 기업의 재무제표와 실적을 면밀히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을 찾아야 합니다. 신기술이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기업에 관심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을 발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식시장의 트렌드를 파악하고 투자할 기업을 선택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의 의견과 분석 자료를 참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개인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맞는 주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특정 업종이나 시장 섹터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야 합니다. 부동산이나 외환 등과 같은 다양한 자산 클래스와 비교하여 투자해야 합니다. 다양한 투자 전략을 실험하고 그 결과를 기록해야 합니다. 시장 변동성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합니다. 시장 리스크와 보상을 고려하며 투자해야 합니다. 손실을 감수할 수 있는 자금을 투자해야 합니다. 시장의 변화에 대응하고 전략을 변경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타인의 의견에만 의존하지 말고 자신만의 판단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투자에 대한 교육과 정보 습득이 중요합니다. 매매 시기를 결정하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기업의 경영진과 경쟁사에 대한 정보도 파악해야 합니다. 시장의 특수성과 트레이딩 신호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적 향상이 예상되는 기업을 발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의 거래량과 주가 움직임을 주시하며 투자해야 합니다. 금융시장의 변화에 대한 민감성을 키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큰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주식시장의 변화에 민감하게 대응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주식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여 리스크 분산을 고려해야 합니다. 투자의 목표와 전략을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투자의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차분히 결정해야 합니다. 금융 전문가들의 조언을 들으면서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고 전략을 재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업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주식시장의 미래 전망을 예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식의 장단점을 이해하고 이를 고려해야 합니다. 기업의 인적 자원과 전문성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회사나 금융서비스를 이용하여 전문적인 조언을 얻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주식시장의 전문 용어와 개념을 잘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을 고민해봐야 합니다. 시장의 변화에 민감하게 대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투자에 대한 지식을 꾸준히 쌓아가야 합니다. 자신의 투자 경험과 성공, 실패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의 목표와 방향성을 명확하게 설정해야 합니다. 주식 투자의 장기적인 효율성을 고려해야 합니다.